大家好, 대마중국어의 대마입니다. 오늘은 숫자를 중국어로 어떻게 표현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숫자를 중국어로 어떻게 표현할까요? 여러분 다 아시죠? 이얼산스, 이얼산스, 이얼산스 다 아시죠? 에이, 아시잖아요. 모르세요? 아시잖아요. 하지만 중국어에는 뭐가 있다? 성조가 있다. 그래서 맛있게, 숫자를 맛있게 표현하려면 성조를 넣어주셔야 돼요. 숫자 일 해보겠습니다. 이, 네, 일성이에요. 끌어줄게요. 이, 이, 네, 숫자 이는요. R, R. 네, 혀를 말아주시면 돼요. R. 사성으로 꽂습니다. R, R. 네, 숫자 삼은요. 삼, 삼. 네, 일성으로 끌어주시면 돼요. 삼, 삼. 사는요. 스, 스. 에스아이는 스라는 발음 기억하세요. 스, 스. 일부터 사는 쭉 갔다 내려갔다 쭉 갔다 내려갔다. 즉 일성, 사성, 일성, 사성이 되는 거죠. 이, 알, 삼, 스가 되겠습니다. 소리 내볼게요. 이, 알, 삼, 스. 다시 한번. 이, 알, 삼, 스. 그렇죠. 이, 알, 삼, 스가 되겠습니다. 오는요. 우, 우, 삼성으로 해주시면 돼요. 해볼게요. 우, 우, 우. 육은요. 리오, 리오. 네, 사성이 되겠습니다. 리오, 리오. 그렇죠. 자, 칠은요. 치, 치. 팔도 일성, 빠, <laughs> 빠. 네, 칠, 팔은요. 일성, 일성이에요. 해볼게요. 치, 빠, 치, 빠. 우, 육, 치, 빠. 시작. 우, 육, 치, 빠. 다시 한번. 우, 육, 치, 빠. 그렇죠. 구는요. 지오, 지오가 되겠습니다. 지우라는 발음보다는요. 오 발음이 살짝 생략이 된 거예요. 오 발음을 약하게 해서 소리를 내주시면 돼요. 지오, 지오, 지오. 네. 우리 술을 마시다 할 때 술은 뭐죠? 술을 중국어로 역시 지오. 네. 똑같아요. 발음이 지오. 네. 지오. 그렇죠. 십은요. 시, 이성이 되겠습니다. 자, 십은요. 시, 시, 이성입니다. 시, 네. 시 이러면 안 되고요. 시 이성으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해볼게요. 시, 시, 일부터 십까지 다시 가볼게요. 따라해주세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그렇죠. 숫자를 손가락으로 표현할 때 우리랑 조금 달라요. 중국 사람들은 한 손으로 숫자 표현이 가능하다는 거 아세요? 표현해 보겠습니다. 일은요, 이, 이는요, 이, 삼은요, 삼, 사는요, 사. 네, 똑같죠? 오는요, 오. 그렇죠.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하지만 육부터는 조금 다릅니다. 육은 어떻게 표현하냐? 육. 네, 요게 이렇게 이 두 손가락을 이렇게 피면 돼요. 자, 요게 육이 되겠습니다. 육입니다. 해볼게요. 육, 육. 그렇죠. 육, 육. 음. 칠은요. 어, 이 세 손가락을 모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모아주시면 돼요. 네, 이게 칠이 되겠습니다. 해볼게요. 칠, 칠. 네, 이게 칠을 나타내는 거예요. 칠. 예를 들면, 어, 얼마예요? 어, 칠块, 칠 원이요. 칠块, 칠块. 그렇죠. 왜냐면 발음이 살짝 비슷한 것들이 있어요. 숫자 칠은 어떻게 발음한다고요? 치. 그렇죠. 근데 숫자 일은요? 이. 그쵸. 발음이 살짝 비슷해요. 이, 치, 이, 치, 이, 치. 그러면 발음이 정확하지 않은 사람들은 어, 저게 일이라고 한 건지 칠이라고 한 건지 좀 헷갈릴 때는요. 손가락으로 표현해 주시면 돼요. 多少钱呢? 얼마예요? 네, 칠 원이요. 칠块. 음? 근데 내가 들었을 때는 이块로 들린 거예요. 그럴 때 확인을 하는 거죠. 이块? 不不不不. 칠块. 네, 칠块. 칠이 되겠습니다. 팔은요. 빠 이렇게 표현하시면 돼요. 팔입니다. 우리 한자 숫자 팔 어떻게 쓰죠? 이렇게 쓰죠. 네. 빠 이렇게 보면은 약간 네, 팔자 숫자 팔 모양 같죠? 그래서 이게 팔을 뜻하는 거예요. 네. 굳이 막 이렇게 할 필요도 없고요. 어, 뭐 이렇게 할 필요도 없고요. 그냥 이렇게 빠 편하게 아, 빠, 빠块팔 원이요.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돼요. 숫자 구는요. 九 이렇게 손가락을 이렇게 이렇게 오므려 주시면 돼요. 九 이게 구입니다. 숫자 구 한자 어떻게 쓰는지 아세요? 네, 九 이렇게 쓰잖아요. 네, 약간 이렇게 어, 구자 모양 음, 같은 그런 걸 표현한 거예요. 이렇게 구, 그죠? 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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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십은요, 세 가지로 표현할 수 있어요. 자, 우선 십은요, 주먹을 쥐세요. 이게 십입니다. 십, 십. 네, 이게 십이에요. 해볼까요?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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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네, 십. 이게 십이고요. 또는 이 두 손가락을요, 이렇게 꽈주세요. 여러분, 안 꽈지, 이렇게 두 손가락을요, 꽈주시면 돼요. 여러분, 꽈지나요? 꽈지나요? <laughs> 이게 이제 십이라는 뜻이에요. 해볼게요. 십, 십. 네. 또는 숫자 십을 한자로 어떻게 쓰나요? 열 십자. 그쵸? 이렇게 십자가 모양으로 쓰잖아요. 두 손을 사용하시면 돼요. 이렇게 십자 모양을 그리면 됩니다. 네, 십. 십 원이요. 십块, 십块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다시 정리할게요. 이, 이, 삼, 사, 오, 육, 칠은, 칠은, 칠은. 네, 칠, 그렇죠, 칠. 팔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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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빵야 아니고, 빠, 빠. 구는요? 오, 오. 십은요? 십, 십, 십. 그럼 중국인이 좋아하는 숫자는 뭘까요? 육, 팔, 구입니다. 육, 팔, 구. 네, 육, 팔, 구를 좋아해요. 이유는 뭐냐? 먼저 육은 어떻게 표현하죠? 그렇죠. 육, 육라고 표현을 합니다. 요 한자는 숫자 육을 나타내는 육고요. 요 한자 아세요? 요 한자는요, 흐를 유자죠. 네, 흐를 유자는요, 이렇게 표현합니다. 읽어볼게요. 육, 육, 육. 네, 숫자 육은 사성, 육. 흐를 유자는 육. 그쵸? 음, 성조는 다르지만 발음은 똑같아요. 숫자 육을 좋아하는 이유가 바로 이 흐를 유자와 발음이 똑같아서입니다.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우리가 하고 있는 모든 일들이 이렇게 물이 흘러가듯이, 물이 이렇게 이렇게 좋은 쪽으로 흘러가듯이 순조롭게 잘 이루어지길 바란다라는 뜻에서 이 숫자 육을 좋아하는 거예요. 그 다음 좋아하는 숫자가, 네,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는 숫자 빠가 되겠습니다. 빠를 좋아하는 이유도 역시 발음 때문인데요. 发财, 发财. 예, 여러분 恭喜发财 들어보셨어요? 恭喜恭喜, 恭喜는요 축하합니다 라는 뜻이고요. 发财가요 돈을 벌다, 재물을 벌어들이다 라는 뜻이에요. 이财는요 재물 제자거든요.财, 돈을 뜻하죠. 그리고 여기서 파, 이 필발자인데요. 이 파는요, 이 돈과 같이 붙어서 돈을, 재물을 벌다. 어, 즉 돈을 벌다 또는 부자 되세요. 이런 뜻이 됩니다. 읽어볼까요? 发财, 发财. 그렇죠. 요 发랑 어떤 발음이랑 똑같아요? 네, 벌다라는 이 发, 发. 물론 앞에 성모는 다릅니다. 얘는 八, 얘는 发. 그렇죠. 发 다르긴 하지만 역시 발음이 비슷해서 숫자 팔을 좋아합니다. 중국 북경에서 올림픽이 열렸잖아요. 몇 년도 몇 월 며칠인지 아세요? 이천팔 년 팔월 팔 일입니다. 이천팔 년 팔월 팔 일. 그쵸? 몇 시 몇 분인지 아세요? 팔点八分. 네, 여덟 시 팔 분. 몇 초? 팔 秒. 네. 북경 올림픽은요, 이천팔 년 팔월 팔 일 여덟 시 팔 분 팔 초에 개막식을 했답니다. 그 다음 좋아하는 숫자가 九. 네, 구죠. 九. 그렇죠. 구를 좋아하는 이유도 역시 발음 때문인데요. 자, 요 한자는 숫자 구죠. 九. 그죠? 요 한자는 뭘까요? 이 한자는요, 오렐 구자예요. 그죠? 네, 九. 근데 발음이 똑같아요. 九. 어, 근데 숫자 구는요, 이렇게 이 획이에요. 九. 그죠? 이 획이에요. 오렐 구는요, 삼 획입니다. 하나, 둘, 셋, 삼 획이라는 거 기억하셔야 돼요. 하지만 발음은 똑같아요. 九, 九. 네, 오렐 구자, 오렐 구자. 뭔가 예를 들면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모든 좋은 일들이, 잘 되는 일들이 오래오래, 오렐 구자잖아요. 오래오래 지속이 되길 바란다. 우리의 생명도 길게 유지되길 바란다. 오래오래 사세요. 久. 응. 우리 하는 모든 일들도 행복하게 잘 되길 바란다. 久. 그래서 오렐 구자, 숫자 구 발음이 똑같아서 그래서 좋아하는 거예요. 그럼 중국인들이 싫어하는 숫자는 뭘까요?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그렇죠. 숫자 四. 네, 중국인들은 숫자 사를 싫어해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왜? 역시 발음 때문입니다. 숫자 사는 어떻게 한다고요? 四, 사성, 四. 요거 한자 아세요? 죽을 사자죠? 죽을 사자는요, 발음이 똑같은데요. 사성이에요. 死, 死, 그쵸? 死. 그래서 숫자 사를 싫어하는 거예요. 숫자 칠도 싫어해요. 네, 숫자 칠은 어떻게 표현하죠? 네, 七, 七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요 七, 요 한자는요, 气, 사성, 气라고 읽습니다. 이 气는요, 화나다라는 뜻이에요. 화났다, 生气了 할 때 气, 네, 화가 났다라는 뜻이에요. 아야, 气死了. 여러분 들어보셨어요? 气死了 이러면요, 아, 열받아 죽겠다 이런 뜻이에요. 아, 나 오늘 김 부장님 때문에 열받아 죽겠다. 아야, 이놈의 金部长我今天气死了. 김 부장님 때문에 열받을 땐 김 부장님 앞에서 중국어 연습을 하라고요. 어떤 중국어? 시반야어를 연습하시라고요.
내가 김 부장님 때문에 열받았어요. 그러면 오늘 김 부장님과 함께 식사를 하면서 김 부장님, 제가 요즘 중국어를 배우는데요. 스페인을요, 西班牙라고 한대요. 西班牙. <laughs> 西班牙 하나 알려드리세요. 김 부장님께 중국어 한마디. 뭘 알려드리라고요? 西班牙. 네. 이런 西班牙. 화가 나다, 열받아 죽겠다, 气死了라고 해요. 그래서 气가요, 화가 나다, 열받는다 라는 뜻이에요. 부정적인 뜻이잖아요. 네, 그래서 숫자 칠을 그다지 좋아하진 않습니다. 여러분은 무슨 숫자 좋아하세요? 저는 숫자 삼을 좋아해요. 我喜欢三. 네, 我喜欢,喜欢은 좋아하다라는 뜻이고요. 숫자 삼을 좋아해요. 我喜欢三이라고 표현합니다. 여러분은요? 제 유튜브 안에 삼 초 중국어라고 있어요. 삼 초 중국어가 뭐냐면 삼 초 안에 대답을 시작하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중국인이 물어봤어요. 음, 你喜欢喝咖啡吗? 네, 커피 좋아하세요? 你喜欢喝咖啡吗? 네, 커피 좋아하세요? 라고 물어봤을 때 일, 이, 삼, 네, 삼 초 안에 대답을 시작하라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你喜欢喝咖啡吗? 그러면 삼 초 안에 적어도 我는 시작을 해야 돼요. 어, 삼 초 안에 我喜欢喝咖啡 이런 식으로 삼 초 안에 대답을 끝내라는 게 아니라 적어도 삼 초 안에 대답을 시작하라는 거예요. 어, 我부터라도 나 커피 좋아합니다. 我喜欢喝咖啡. 왜냐면 삼 초 안에 대답을 안 하면 중국인이 그냥 가버리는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서 삼 초 안에 대답을 시작하면 됩니다. 중국에 갔는데 예쁜 중국 여자를 본 거예요. 아, 너무 예쁜데? 어, 저 여자 好漂亮啊. 전화번호 좀 따볼까? 음, 그러고서 접근을 합니다. 请问你的手机号码是多少？ <laughs> 请问, 네, 请问 실례합니다. 你的 당신의 手机,手机는요, 휴대폰이에요. 손숫자의 기계 기자거든요. 손으로 들고 다니는 기계 뭐가 있어요? 휴대폰이죠? 어. 手机. 읽어볼까요? 手机. 네, 휴대폰은 手机라고 합니다. 手机号码,号码는요, 번호예요. 네. 手机号码 하면 전화번호. 네, 手机号만 해도 돼요. 手机号. 휴대폰 번호 手机号 혹은 手机号码. 소리 내볼게요. 手机号码,手机号码.
是, 是는요, 입니다. 이다. 多少, 네. 多少가요? 바로 여기서 의문문을 나타내요. 얼마입니까? 얼마나 되나요? 你的手机号码是多少 하면 당신의 휴대폰 번호가 어떻게 되나요? 라는 뜻이에요. 앞에 서 있는 남자가 너무 잘생긴 거예요. 와, 请问你的手机号码是多少？你的手机号码是多少？ 읽어볼까요? 你的手机号码，你的手机号码是多少？请问你的手机号码是多少？ 그럼 번호를 알려줄까요? 얼굴을 보고 알려주겠죠? 아, 내 이상형이야. 음, 가르쳐줄 만하네. 어, 我的手机号码是我的手机号码是零一零. 자, 숫자 일은요, 이라고 알려드렸잖아요. 이라고도 하고요. 야오라고도 합니다. 발음해볼까요? 야오, 야오. 네, 왜 야오라고 하냐면 숫자 일이랑 숫자 칠이랑 발음이 비슷해요. 이, 치, 이, 치. 네, 발음을 조금 흘리다 보면 이가 칠 같고 칠이 일 같고 그렇거든요. 이, 치, 이, 치, 이, 치. 그래서 전화번호나 방번호 이런 걸 얘기할 때는요, 숫자 일을요, 야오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해볼게요. 야오. 네. 숫자 영은요, 링이라고 있습니다. 이성입니다. 링, 링. 그럼 공일공 어떻게 할까요? 링야오링이라고 표현하겠죠. 링야오링, 링야오링, 링야오링. 삼삼칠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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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이삼삼, 칠이삼삼이 되겠습니다. 我的手机号码是 여러분, 저의 휴대폰 번호는요. 我的手机号码是零一零三三七五七二三三이 되겠습니다. 请问你的手机号码是? 여러분의 전화번호는 어떻게 되세요? 请问你的手机号码是 알려주실 건가요?